자, 차좀 빠지겠습니다. 그대로 빼라고. 저 앞에 봐야 돼. 저 앞에.
잠깐만요. 차 나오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건너가죠.
이쪽으로 오세요.
건너감? 건너감? 왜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1번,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이낙연! 이낙연!
국민 여러분들의 지지와 사랑을 부탁합니다. 기호 1번 이낙연 후보는 여러분들의 이웃입니다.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병장 만기 세대, 서울대학교 졸업, 국회의원 4선, 도지사, 최장 7개월에 걸친 국무총리 역임 등으로 풍부한 국정 경험과 경륜으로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갈 차세대 최고.
내 뒤로 와, 내 뒤로 나
아이 그러면요.
저는 58년간 종로에 살고 있어요. 저 한편
이건 뭐예요?
제 보따리입니다.
보따리. 자, 선생님 가세요.
이낙연 화이팅!
감사합니다. 기호 1번.